여러분 안녕하세요, 효끼입니다. 오늘은 좀 새로운 느낌의 앵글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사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직을 했다고 많은 영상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는데요. 돈을 올려서 이직을 한 게 아니라 연봉 천만 원을 포기를 하고 이직을 하게 됩니다. 이거 술 갖고 와야겠는데 잠시만요. 술 좀 가지고 올게요. 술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잭 다니엘 코카콜라인데 일단 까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어떠 마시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 어쨌든 오늘 이직한 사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전 영상에서 이직을 한 이유가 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얼버무려서 <laughs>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게 된 큰 배경이 있어요. 우울증 비슷한 적응장애라는 진단을 받고 아, 이렇게 인생의 깨달음을 얻고 이직을 하게 된 슬픈 케이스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 과거로 이제 돌아가는데요. 어, 이렇게 한국말 못해 오늘. 아, 이 년 동안 한국을 못 갔어요. 어떻게 하면 갈 수는 있었는데 왔다 갔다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회사 자체도 이제 코로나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큰일이니까 계속 재택을 해야 됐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그때 이천이십 년 생각나시나요? 한참 닌텐도 스위치 엄청 인기 많아가지고 추천 발매하고 동물의 숲도 엄청 인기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모바일 게임 시장이 그때 엄청 커졌어요. 그때 일도 엄청 바빠가지고 또 강도 굉장히 높고 힘들었었거든요. 일을 계속하면서 결정적으로 상태가 안 좋다라는 게 느낀 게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 년으로 지나가는 그 연말연시 있잖아요. 제가 이제 연말연시 관련 캠페인 기획을 연속으로 했어요. 그래서 기획부터 하고 실행 direction, 게임 웹 광고, 론치할 때 감시 이런 것까지 제가 담당을 했었는데, 물론 보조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제가 피드백을 받거나 상담을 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 압박이나 스트레스, 그런 멘탈적인 게 굉장히 심했고, 잠도 안 오고, 그러니까 잠을 겨우 자도 꿈에서 계속 일해서 실패하는 꿈, 그러니까 일에 이제 치여가지고 늦어지는 꿈, 그런 꿈을 계속 꾸면서 좀 스트레스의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게다가 저희 팀 자체가 제가 신졸 입사로 들어간 건 처음이거든요. 다들 능력도 엄청 높고 프로페셔널한 분들이 많았었는데, 근데 대신 저는 배우는 건 굉장히 많았죠. 근데 배우는 건 많았지만, 근데 그만큼 이제 저를 이제 끌어주시거나 인솔해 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또 각각 맡은 게 너무 바빠가지고 도와달라고 하거나 가르쳐달라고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분위기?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코로나까지 합세가 되니까 점점 팀 자체의 활기도 잃어가는 것 같지 않나 드라이한 느낌으로 갔었던 것 같아요. 제 직속 상사도 있었긴 했는데 업무적인 그런 서포트를 받는 건 가능했지만 본질적으로 제가 해결할 수 있게 해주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그분이 다 해주는 약간 그런 시기였고 제대로 성장할 수 없었던 그런 환경에 있어서 갈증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성장할 수 있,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커리어 플랜을 잘 이렇게 설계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것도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연말연시 기획이 끝나고 그때가 이제 조금씩 이제 한국 갈 수 있을 시기였어요. 한국에 잠깐 들어가서 쉬었는데 엄마 아빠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았을 텐데 힐링이 돼야 되는데 힐링이 안 되고 또 일 생각 계속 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조금 쉬면, 쉬니까 괜찮아지다가 이제 삼월 캠페인 준비를 이제 일월 중순부터 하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또 갑자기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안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 멘탈적으로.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들었었냐면 이거 진짜 나쁜 생각인데 회사 가기 전에 신호가 보이잖아요. 그럼 차들이 이제 슝 하고 지나갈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저 차에 저렇게 뛰어들면은 오늘 회사 안 가도 되겠지? 오늘 상사한테 안 좋은 소리 들어도 되겠지? 약간 그런 진짜 진짜 나쁜 생각까지 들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진짜 문제가 있다는 게 느껴져서 얼른 병원으로 예약을 했어요. 일단 예약을 해서 갔거든요. 초진을 해서 이제 한 시간 정도 이제 상담을 했는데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결론적으로 적응장애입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내려주셨는데 이 적응장애가 어떤 거냐면 내가 이제 A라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A라는 일을 하는데 하루면 하는 일이야. 그러니까 하루면 하는 그런 간단한 일인데 이런 적응장애가 문제가 있으면은 하루 할 게 삼 일 걸리고 일주일 걸리고 그러니까 업무의 그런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상태? 그러니까 무기력해지고 그런 작은 거 하나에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고 그러니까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정 그런 상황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막 받고 그게 이제 행동이나 정신적으로 드러나는 상태, 적응장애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일단 한 달은 쉬어야 된다고 진단서를 내주셔서 이제 회사로 이렇게 갑니다. 일본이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게 제가 이제 휴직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내니까 좀 당황은 하셔도 얼른 휴직하라고 한 바로 이틀 뒤에 휴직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본의 그런 체제는 좀 괜찮았는데 근데 웃긴 것도 제가 휴직기를 낸 게 아니라 유급휴가가 그때 이십오 일 정도 있었어요. 휴직은 아니고 유급휴가를 일단은 한 달 다 쉬게 되었는데 저는 이제 바로 한국으로 이제 돌아갔어요. 일본에 있어도 뭔가 나아질 것 같지가 않아서 일단 한국에서 좀 가족들한테 케어도 받으면서 푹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갔는데 부모님이 깜짝 놀란 게 왜 이렇게 살이 많이 쪘냐고 그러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많았던 날에 진짜 막 달달한 거 막 라면 이런 것도 막 먹어서 심야에 막 먹고 그러다 보니까 평소 몸무게보다 십오 킬로그램가 이렇게 찐 거예요. 근데 그것도 제 스스로가 못 느낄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던 거죠. 그래서 한국에 푹 쉬어서 이제 한 달 정도 시-, 지났는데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자는 규칙적인 생활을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 하니까 아, 일을 갑자기 하고 싶어진 거예요. 아, 나 다 나았나 봐 하고 저는 또 이제 바보같이 또 일본을 가서 업무 복귀를 하게 됩니다. <laughs> 제가 그래도 일은 좋아했었나 봐요. 바로 이제 업무 복귀를 한 거 보면은. 그래서 그때는 되게 좀 괜찮았어요. 일 년 동안 성과도 내고 그래서 연봉도 좀 높아졌거든요. 일 년 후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정도 되거든요. 그때 어떠한 계기로 이제 이직 준비를 하게 됩니다. 상사의 파워하라가 좀 심했어요. 어떤 정도였냐면 닥치고 내 말 들으라고 약간 이렇게도 얘기하고 가져온 기획에 대해서 이제 쿠소, 쿠소라고 하고 이제 쓰레기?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심한 말인데 계속 옛날부터 그런 말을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감각도 이제 마비가 됐나 봐요. 아, 내가 못났으니까 이 기획은 쓰레기 쿠소인 건 맞구나. 약간 그런 정당화를 했다고 그래야 될까요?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처럼 당한 거겠죠? 그리고 한번 휴식도 겪고 어느 정도 조직이 돌아가는 게 이제 머리가 크니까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나무만 봤는데 숲을 보게 된 게 이직의 결정적인 이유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이직을 한번 해볼까? 하고 그냥 도피형을 해봤다가 한번 이제 실패를 하게 되고 칠월에 이제 이직 준비를 다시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같은 마케팅 부서에 퇴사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근데 그분한테 좀 괜찮은 에이전트를 소개를 받아서 승승장구로 잘 됐었어요. 최종적으로 두 곳에 이제 내정을 받게 됐는데 첫 번째 회사는 같은 업계의 게임 회사에 연봉도 거의 그대로 주는 회사라서 마음에 들었었어요. 원래 회사 자체가 연봉을 되게 많이 주는 곳이기 때문에 연봉을 올려서 가기보다는 현상 유지를 한다던가 조금 낮춰도 뭐 지금 회사보다 내가 내 멘탈이 좋아진다면은 나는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이직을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돈을 올리고 이직을 하겠다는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래서 첫째 회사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연봉을 그대로 준다니까. 근데 대신 이제 면접을 이제 여러 번 하면서 느낀 게 아, 이 회사도 지금 회사랑 별로 달랄 게 없다라는 느낌. 현업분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그걸 어느 정도 좀 간접적으로 느꼈거든요. 그곳은 내정 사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내정 승낙한 회사인데 업계도 다르고 직종도 다른 곳이었어요. 그래서 연봉 천만 원이 깎인 그런 이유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그곳을 선택한 이유가 사람이 되게 좋아 보였어요. 일단은 인사부 자체가 굉장히 인상이 좋고 회사에서도 저를 되게 와줬으면 하는, 한다고 느껴진 게 저랑 같이 팀이 되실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도 아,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아서 사실 내정을 받고 승낙까지 약, 약 일주일 정도 유예 기간을 주긴 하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제 주변 사람들, 제 한국인 친구들라든가 일본 친구들한테 다 야, 나 연봉 천만 원 떨어지는데 이직할 말? <laughs> 약간 이렇게 다 물어보면서. 근데 사실 십중팔구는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하지 말라고 할 정도로 좀 더 이렇게 존버를 해보라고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근데 결국 저도 고민 고민하다가 최종 내정 승낙을 하게 됩니다. 솔직히 연봉 천만 원 떨어졌으니까 받는 금액도 되게 많이 줄었거든요. 그거 보면서 솔직히 현타가 조금 오긴 하는데 그때 그만 안 줬으면 더 힘들어졌을 테고, 어쨌든 이직을 했을 결말이 당연히 보이는데 오히려 지금 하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회사가 좀 업무 강도가 계속 높았다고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새벽에도 일 많이 하고 게임 업계라는 게 어쩔 수 없어요. 실생활과 그 일이 좀 가깝게 느껴지는 그런 거였는데, 근데 지금 회사는 그러니까 워라밸이 굉장히 분리가 잘 돼 있고 잔업 시간이 별로 없어. 사람들이 칼퇴를 잘해. 그리고 열 시 이후로 야근하려면은 허가를 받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네, 그리고 사람들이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서 의지할 수 있는 상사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지금까지 그런 환경에서 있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글에서 버려진 아이가 처음 인간을 만났을 때 인간에게 케어를 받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이라는 게, 그, 그런 재화라는 게 굉장히 일상생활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제가 자립하기 전에, 이렇게 일본에 오기 전에 저희 집이 그렇게 잘 사는 편이 아니었어요. 급식비도 이제 몇 달치 밀리고 대학교도 국가장학금에 생활비 대출금을 받은 돈으로 부모님한테 들여서 이제 그걸로 생활을 했고, 여러 가지 제 부모님한테 있어서는 우여곡절이 많은 그런 삶이 있었는데, 그런 경험으로 인해서 돈이 무조건 중요한 건 아니다라는 거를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다. 아예 없는 거는 삶이 힘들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어쨌든 내가 회사를 다니고 정기적인 수입이 있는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돈보다는 나의 행복을 우선시하고 싶다라는 그런 선택이라고 할까요? 돈을 예를 들어 몇백만 원 이상을 받으면 그 이상은 안 받아도 행복하다라는 그런 통계가 있는 것처럼 나의 삶을 좀 더 좋게 만들어주긴 하지만 본질적인 나의 인간으로서의 충족시켜줄 수 있는 거라는 것도 다른 이야기 같거든요. 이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제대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백 세 시대에 앞으로 남은 칠십 년을 어떤 사람으로 살게 될 것이라는 거를 오랜만에 또 생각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저는 그런 점에 있어서 진짜 이직하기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일 그만두고 한국으로 그냥 리턴하지 그랬어요. 약간 이런 말도 많이 들었거든요. 조언도 많이 듣고. 특히 부모님이 이제 힘들면 한국으로 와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었는데 그 생각도 진짜 많이 했었어요. 한국으로 갈까 그런 생각도 했었었는데 제 자존심이 그 용, <laughs> 용납을 안 하더라고요. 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대로 내가, 내 인생, 내가 사는데 내 선택으로 이직을 한번 함-, 해보는 것도 큰 경험이 되겠다. 나의 성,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한국에 돌아가는 걸 선택하지 않은 것도 있고, 한국으로 돌아가면 제가 지금까지 일본에서 일구었던 모든 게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불안감, 초조함 이런 것도 있어서 음, 일본에 남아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여기까지 제가 이직을 하게 된 계기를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어떠신가요? <laughs> 물론 여러 가지 찬반 여론이 있겠죠. 왜 연봉 천만 원이나 포기하면서 이렇게 이직을 하냐, 어리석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네 인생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많으실 텐데 어쨌든 내 인생이니까 내가 <laughs> 알아서 하겠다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사람도 있다, 음, 일본에서 연봉 천만 원 포기해서 이직한 사람도 있어요. 약간 이런 다양한 삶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아, 그러므로 이랬어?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술 마시면서 이야기하니까 재밌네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뭔가 일본 이야기보다는 그냥 인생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아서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일본 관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 만들어주세요 라는 것도 코멘트로 이렇게 받고 있으니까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